자, 문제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삼십구 번 마찬가지로 삽입 문제고요. 자, 친절하게 now라는 표현과 however가 같이 있어요. 알겠니? 그러면은 now니까 반대로 과거에는 뭐 했단 얘기야? 뒤집혀져 있다는 얘기죠? 갑니다. Through sophisticated techniques for studying both normal subjects and patients who have suffered various impairment of the brain function. 자, 기술들을 통해서 요게 중요하겠죠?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평범한 인식은, 평범한 자, 지각은, 정상적인 저- 지각은 entails 뭐 한대요? 동반하는 거죠. Simultaneously 하면 동시에 뭐와 뭐를 seeing 보는 것과 이해하는 것을 동시에 동반한다라는 거죠. 알겠니? 그럼 물어볼게. 과거에는 어떻겠어? 정상적인 지각, 과거의 정상적인 지각은 결국 저기 뭐야, 보는 것과 이해하는 것이 동시에 동반하지 않았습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를 그 부분을 찾고 거기가 답이다라고 찍고 넘어가면 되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려운 어휘들로 여기가 뒤덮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찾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보는 것과 이해하는 것을 우리가 쫓아가 보면 여기에 나와요. 자, sensing reality and understanding이야. 마찬가지예요. 현실을 보는 것과 현실을 이해하는 것은요, 근본적으로 disparate, disparate 아래 써있을걸? 이질적인이라고 써있을걸? 그럼 이질적인 거야? 같이 일어나는 거야? 같이 일어나지 않는 거야? 같이 일어나지 않는 거란 얘기죠? 그죠? 이게 언제? 칸트 때문에 나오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 옛날이고요. 그러면 당연히 답은 사 번 이하가 되겠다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니? 일단 그것만 생각하세요. 답은 무조건 사 번 아니면 오 번이다. 요거까지만 해도 우리는 오십 퍼센트의 확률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도움이 됩니다. 자, 갑니다. The primary perceptual faculty in human brain, human being as in primates예요. Is vision이에요. 자, primary 하면 일차적인, 일차적인 perceptual faculty 하면 지각 능력이겠네요. 지각 능력이요. faculty 하면 능력이니까. 인간에게 뭐에서 마찬가지로 영장류 안에서와 마찬가지로 인간에게 있어서 일차적인 지각 능력은 뭐다? 시각이다.
알겠니? 그럼 인간에게 있어서 모든 지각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뭐라고? 시각이라는 거야. 시각. 자, much of the improve, improved understanding of perceptual process. 지각 과정에 많은 바- 발전된 이해가 has therefore derived from이야. 얘들아, 이거 적어놓을게. A derive from B 하면 A는 B에서 나오다야. 알겠죠? A는 B에서 나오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뭐 때문이야? 지각 인식에 대한 신경생물학에서 많은 발전된 인식의 이해가 나왔습니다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시각을 연구했더니 많은 지각에 대한 과정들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까지가 된 거야. 할 수 있겠지? 갑니다. As Samuel Zeki라는 a principal researcher in the field. 그 분야의 최고 연구자가 as observed, observed 하면 말하다라는 뜻이니까 말한 것처럼 the study of vision, 시각에 대한 연구는 뭐였냐면 아주 심오하게 철학적인 enterprise, 일이었던 거야. 아주 심오하게 철학적인 일입니다가 되는 거야. 자, 뒤에 보면 쉼표하고 for가 붙었어. 이러면 무조건 왜냐하면이라고 읽어야 되지. 자, 왜냐하면 그 시각에 대한 연구는 constitute, constitute 쓸게요. 구성하다, 만들어내다. 자, 그 시각에 대한 연구는요, 구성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를요? inquiry, 연구를. 뭐에 대한 연구? How the brain acquires knowledge of the external world야. 자, 어떻게 뇌가 외부 세상의 지식을 습득하는지에 대한 조사를 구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Which, 그리고 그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죠가 되는 거죠. 시각을 연구하다 보면 내가 외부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한 연구로 이어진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계속해서 시각에 대한 조사는 매우 중요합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지각 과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갑니다. Until the nineteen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자, 연도 나왔다. 과거 연도 나왔네. 그지? 제키는 point out, 지적했어요. 뭐라고 지적했냐면 Neurological models of perception, 지각에 대한 신경학적 방식은 were heavily influenced by the mistaken philosophic view야. 자, 다시 한번. 인, 지각에 대한 신경학적 방식들은 매우 심하게 영향을 받은 거야. 근데 뭐에 영향을 받냐면 잘못된 철학적 관점이야. 잘못된 철학적 관점에 의해서 심하게 영향을 받았다는 거야. 오케이? 아마도 traceable to Kant. 칸트에서 추적되어질 수 있는데 지금 무슨 말이냐면 아마도 칸트 때문일 건데 라는 뜻이야.
오케이? 근데 어떤 견해야? 어떤 관점이냐면 괄호 볼게. That sensing reality and understanding is a fundamentally depar- 에, 뭐야, disparate phenomena. 이렇게 되는 거야. 괄호 끄고 견해인데 어떤 견해냐면 현실을 보는 것과 감지하는 것과 현실을 이해하는 것은요, 근본적으로 이질적인 현상이다라는 잘못된 철학적인 관점에 심하게 영향을 받았던 거야. 할 수 있겠지? 자, 다음 사 번 볼게. 특화된 영역이야. 어디에? 뇌에 특화된 영역은요. Not only야. 뭐뭐 할 뿐만 아니야. Detect visible attribute. 눈에 보이는 속성들이야. Attribute 하면 속성. 괄호로 볼게. Such as color, form and motion이야. 모션과 폼과 색상과 같은 눈에 보이는 속성을 감지할 수 있다. 즉 뭐 한다는 얘기야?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identify, 식별할 수 있었고 그리고 integrate, 통합시킬 수가 있었어. Them, 시각적인 속성들을 뭐로? 어, unified, 통합된, coherent, 일관된 picture, 하나의 이미지로, 하나의 그림으로 통합할 수가 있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뭐 하는 거야? 그거를 다 합쳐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가 되는 거야. 자, 사 번을 사이에 두고 요거 앞에서는 이질적이다라고 했는데 아래는 둘 다 할 수 있었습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 왜? 중간에 들어갔기 때문이겠지? 그죠? 중간에 들어갔기 때문이겠지. 여기서 뭐라 그래? 다시 한번 볼게. 자, 뭐야? 평범한 실험 대상자나 환자야. 어떤 환자냐 하면 who have suffered various impairments of the brain function이야. 뇌 기능의 다양한 손상으로 고통을 겪었던 환자들을 위한 연구하기 위한 정교한 기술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고 있는 거야. 뭐를? 평범한 지각은 동반하는 거야. 동시에 보는 것과 이해하는 것을 동시에 동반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즉 같이 일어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다시 한번 사 번 앞에는 서로 이질적이다, 다르다, 같이 안 일어난다 했는데 뒤에 사 번 뒤에는 not only A but also B를 통해서 같이 일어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사 번에 들어가는 게 맞겠죠? 갑니다. The integration, 그 통합이야. 뭐의 통합? The of visual information that results야. 자, 그 결과 나오는 that results니까 그 결과가 그 결과 나오는 시각적인 정보, 즉 눈에 보이는 정보의 통합은 constitute, 뭐뭇이 되다, 뭐뭇을 구성하다, 뭐뭇을 만들어내다라는 뜻이야. 자, both, 둘 다를 sensory perception, 감각적인 지각과 감각에 의한 지각과 시각적인 눈에 보이는 세상에 대한 recognition, 이해, 둘 다를 구성합니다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가 만약에 뭐 간단하게 말해서 윤민이가 딱 지나가. 그럼 윤민이를 보자마자 어, 윤민이다 할 수가 있잖아. 그리고 내 머릿속에서는 뭐가 지나가? 윤민이에 대한 이해가 딱 들어가잖아. 같이 일어나잖아. 아시겠죠? 그거에 대한 설명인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어, 좀 어렵습니다. 내용은 어려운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법한 그런 내용이에요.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지각의 능, 지각 능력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시각이다. 근데 옛날에는 시각과 그 시각을 통한 이해를 저기 뭐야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을 했다. 근데 지금은 이제는 뭐 정교해진 기술 덕분에 그 두 개는 같은 것이 되었다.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 되었다. 이렇게 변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아시겠죠? 자, 갑니다. 이제 순서도 잡을게요. 왜? 삽입 문제잖아. 그죠? 삽입 문제니까 당연히 순서 잡아야죠. 아시겠죠? 자, 일 번 문장까지, 여기 이 번 문장까지 제시글, 그 다음에 삼 번 앞까지가 A 단락. 자, 그 다음에 여기 사 번 여기 어, 포함돼야 돼. 포함 들어가고, 그 다음에 specialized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제 뭐야? C 단락. 알겠어? 그러면은 봐봐. 여기서 이제 빨간 펜, 형광펜으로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형광펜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런 거야. 과거에는 어땠어요? 아, fundamentally disparate phenomena였어요. 여기에다가 형광펜 하나 해주시고요. 두 번째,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하는 거야? 뇌가 뭐 해줄 수 있냐면 integrate them into a unified and coherent picture로 할 수 있는 것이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러한 integration 여기에다가 이렇게 형광펜 하나 해주시고 시각적 정보의 그러한 통합은요, 결국 뭘 하냐면 만들어내는 거야. 뭐를? 감각에 의한 인식과 감각에 의한 지각과 저기 눈에 보이는 세상에 대한 이해 둘 다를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광펜 자리가 좀 많죠? 저기 뭐야, 칸트 때문에 나왔던 이상한 잘못된 생각, 잘못된 생각에다가 형광펜 하나 해주시고요. 그리고 but also 뒤에 있는 integrate부터 picture까지 형광펜 해주시고, 자, 그 뒤에 integration 여기에다가 형광펜 하나 해주시고, 그 뒤에 constitutes부터 끝까지 형광펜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어휘 하나, 어휘 하나, 요거요. mistaken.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일단 어, 삼십구 번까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